최근 한에 따르면 임영웅은 마이 리틀 올드 보이에 출연했고 많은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추석 특집으로 임영희와 어머니가 게스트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임영령이랑 엄마가 나오자마자 MC들이 너무 신났어요. MC 서장훈이 임영웅 어머니에게 칭찬을 많이 해줬다. 심지어 서장훈은 임영웅 어머니의 육아 비법을 물었다. 임영웅 어머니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임영웅의 어머니에 따르면 임영웅은 꽤 일찍부터 자립심이 강하고 지출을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은 부동산 분야에 도전한다. 임영웅은 수천억 원대의 부동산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 매달 임영웅의 모든 돈이 블랙카드로 입금된다. 또한 임영령의 어머니는 임영웅에 관한 재미있는 비밀을 많이 털어놓으셨다. 이제 저희와 함께 임영에 대한 다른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3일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회원 김인선 서울 육개장, 경남 창원시 성산구 사파동 대표는 사랑의 열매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108만원 상당 육개장과 밑반찬 195통을 독거노인, 장애인 등 취약계층을 위해 지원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다. 김 대표는 지난해 6월부터 매월 2회 성산구 거주 15세대에 108만원 상당 음식을 지원하며 선한 영향력 실천을 하고 있다. 김 대표는 코로나19로 사업이 힘들 때 임영웅의 노래를 듣고 희망을 가졌다. 임영웅 팬클럽인 영웅시대 위회원으로서 지역사회 이웃들에게 희망을 전하고자 나눔을 시작하게 됐다. 라고 아름다운 마음을 밝혔다. 성산구 측은 코로나19로 무료급식소 등이 제한적으로 운영되며 식생활 취약세대가 늘었는데 나눔을 실천해주셔서 감사드린다. 라고 전했다.